안녕하세요. 생활과윤이입니다. 오늘은 올해의 첫 등교날이었는데 다들 학교 잘 다녀오셨나요? 오늘은 생활과 윤리 과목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 Q&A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제가 이전에 올린 생윤 공부법 영상의 댓글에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질문과 제가 수험생활 시절 궁금해했던 질문들으로 총 10개 준비해봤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생활과 윤리를 선택한 이유가 있나요? 제가 생윤을 선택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2학년 때 내신 과목으로 생윤을 공부했었는데 그때부터 이 과목이 저랑 잘 맞는다고 느꼈어요. 개념을 이해하는 게 어렵지 않았고 실제로 성적도 잘 나왔거든요. 2학기에는 전교 1등도 했답니다. 두 번째는 생윤이라는 과목이 여러 사상가들과 대화하는 느낌이라서 너무 재미있었어요. 단순히 외우는 게 아니라 이 사상가는 왜 이런 주장을 했을까를 고민하다 보면 마치 그들과 토론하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렇게 공부하니까 힘들게 느껴지지 않았고 더 즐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다행히 저는 생윤이 저랑 잘 맞았던 덕분에 끝까지 즐겁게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생윤 개념을 효율적으로 암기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생윤 개념을 공부할 때 단순 키워드 암기는 피해야 해요. 요즘 문제 출제 경향을 보면 키워드만 알고 있는 학생들을 헷갈리게 만들려는 의도가 강하거든요. 가장 대표적인 예가 2025학년도 수능 오답률 1위 문제예요. 롤스의 입장으로 적절한 선지로 차등의 원칙에 근거한 법은 시민불복종의 대상이 될 수 있다를 고를 수 있어야 했는데 롤스, 시민불복종, 차등의 원칙 적용 안됨 이렇게 키워드로만 알고 있었다면 틀릴 수밖에 없는 문제였죠. 그래서 개념을 공부할 때는 이해를 바탕으로 암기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즉, 만약 베카리아에 대해 배운다면 이런 식으로 이야기처럼 이해해보는 거죠. 베카리아가 살던 시대는 잔혹하고 비인간적인 형벌이 성행하던 시기였기 때문에 그는 정당화될 수 있는 형벌이란 무엇인가에 대해 고민하게 되었을 거예요. 그는 공리주의 사상가로서 형벌이 사회 최대 이익을 위해 작용해야 한다고 보았죠. 즉, 형벌이 범죄를 예방하고 사회 전체에 이익을 주어야 한다고 주장했어요. 그러한 그는 사형이 범죄 억제에 효과적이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사형은 범죄자를 처벌하긴 하지만 그 충격은 일시적일 뿐이고 사실상 범죄를 예방하는 데 큰 역할을 하지 않는다고 본 거죠. 베카리아는 대신 구경꾼들에게 더 큰 공포를 주고 그로 인해 범죄를 저지르지 않게 만드는 종신노역형이 더 효과적이라고 보았어요. 이렇게 이 사상가가 어떤 배경에 있었는지, 그 배경 속에서 어떤 문제를 마주했을지, 그리고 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였을지를 떠올리며 이야기처럼 흐름을 따라가면서 학습하면 개념이 더 쉽게 체화돼요.
생윤 문제를 풀 때 헷갈리는 보기가 많은데 어떻게 하면 정확하게 고를 수 있을까요? 생윤은 생각보다 어휘력이 중요한 과목이에요. 평소에 자주 쓰지 않는 용어나 복잡한 문장 구조가 선지로 등장하는 경우가 많아서 문제를 풀 때 정확한 의미를 파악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선지를 해석할 때 두 가지 방법이 효과적이에요. 첫 번째로 부정어로 바꿔보기. 어떤 문장이 헷갈린다면 그 문장을 반대로 뒤집어서 의미를 비교해보세요. 그러면 원래 문장이 말하고 있는 핵심이 더 명확하게 보일 때가 많아요. 두 번째로는 익숙한 표현으로 바꿔보기입니다. 어려운 표현이나 생소한 개념이 나왔을 때 그걸 내가 평소에 쓰는 말로 바꾸는 거예요. 예를 들어 싱어의 입장에서 원조 대상의 고통을 방지하기 위해 원조 주체의 처지 개선이 유보될 수 있는가라는 어려운 문장이 나온다면 이걸 내가 일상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말로 바꿔보는 거죠. 내가 휴대폰을 새로 살 돈으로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주는 게 맞을까? 라고 바꾸면 훨씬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이렇게 연습하면 처음 보는 선지에도 당황하지 않고 정확한 판단을 내릴 수 있을 거예요. 기출문제는 언제부터 어떻게 활용해야 하나요? 기출문제는 생윤 공부에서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많은 분들이 기출은 언제부터 풀어야 하나요? 라고 질문해 주셨는데 그때마다 저는 개념을 어느 정도 잡은 후에 풀기 시작하는 걸 추천해드렸어요. 개념을 쌓은 상태에서 기출문제를 풀면 문제의 개념을 적용하는 연습도 더욱 효과적으로 되고 실전 감각을 잘 기를 수 있어요. 그래서 개념을 한 바퀴 정도 돌리고 나서 기출을 활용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기출문제는 단순히 푸는 것보다 분석이 더 중요해요. 틀린 문제나 헷갈렸던 문제는 반드시 복기하면서 왜 틀렸는지 정확히 짚고 넘어가야 해요. 그래야 같은 유형의 문제가 나왔을 때 또 틀리지 않겠죠? 문제풀이하는 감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니까 기출문제를 무작정 빨리 소진하는 것보다는 적절한 시기에 꾸준히 반복하는 게 더 효과적이에요. EBS 연계교재는 어느 정도로 신경 써야 하나요? EBS 연계교재는 평가원이 당해년도 수능에서 출제하고 싶은 개념을 숨겨놓은 자료예요. 특히 생윤 과목에서는 EBS 연계교재에서 생소한 표현이나 자료가 보이면 주의 깊게 분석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실제 시험에서 약간 변형돼서 출제될 가능성이 크거든요. 연계교재를 어떻게 분석하는 것이 좋을지에 대해서는 이전 영상에서도 언급하였으니 확인해보세요. 생윤 문제를 풀 때 시간 관리 팁이 있을까요? 생윤 시험에서는 시간을 많이 투자해야 할 문제와 빠르게 넘어가야 할 문제가 구분되어 있어요. 매년 문제들이 예상 가능한 유형으로 출제되기 때문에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하고 시간 배분을 계획하는 게 중요합니다. 문제를 많이 풀어보면서 내가 어떤 유형에서 시간을 많이 쓰는지, 그리고 어떤 문제를 먼저 풀고 어떤 문제를 나중에 볼지 이런 것들을 미리 연습해두세요.
생윤 성적을 올리는 효과적인 방법은 뭘까요? 생윤은 개념을 알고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문제를 보자마자 필요한 개념을 떠올리는 연습이 더 중요해요. 그래서 개념 공부만 하고 문제풀이 연습을 소홀히 하면 성적이 잘 오르지 않을 수 있어요. 문제를 풀 때 이 문제가 어떤 개념과 연결되는지를 빠르게 떠올리는 훈련을 해보세요. 그리고 틀린 문제를 다시 풀어보면서 내가 실수했던 부분을 보완하는 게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시험 일주일 전부터 어떻게 마무리하면 좋을까요? 시험 일주일 전은 머릿속에 새로운 내용을 넣기보다는 기존에 배운 내용을 잊지 않는 데 초점을 맞추는 기간이에요. 특히 취약했던 부분을 한 번 더 정리하면서 실수를 줄이는 연습을 하면 좋아요. 그리고 시험장에 가지고 갈 알짜배기 노트를 준비하는 걸 추천해요. 이 노트에는 모든 개념을 쓰는 것이 아니라 평소 내가 자주 잊어버려서 시험 직전에 읽고 덮어버릴 것들을 아주 간결하게 정리하는 거예요. 생윤은 몇 시간 공부해야 하나요? 몇 시간 공부해야 하느냐는 사람마다 다르죠. 이 점에 있어서 절대적인 답은 없습니다. 그래도 추천드리는 건 매일매일 공부하는 것이에요. 생윤은 감이 중요한 과목이기 때문에 짧게라도 매일 공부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아요. 공부하다가 슬럼프가 오면 어떻게 극복해야 할까요? 저도 수험 생활을 하면서 내가 제대로 공부하고 있는 걸까? 내가 괜히 시간만 버리고 있는 건 아닐까라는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럴 때는 본인이 해왔던 공부 과정을 돌아보면서 자신을 믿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주변 친구들이나 선생님과 고민을 나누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시기가 시기인지라 막막하고 어렵겠지만 자주 웃으면서 즐겁게 공부하시길 바라요. 이렇게 Q&A를 진행해 보았는데요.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공부하면서 고민되는 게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수험 생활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항상 응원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